네, 9월 23일 화요일 헌법 1일 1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헌법을 강의하는 강성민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25년 경찰 승진 직업의 자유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묻고 있습니다. 자, 먼저 헌법에서 말하는 직업이란 제가 강의 때 이렇게 말씀드리죠. 먹고 살기 위해서 계속하는 거면 무조건 직업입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계속하는 거면 직업입니다. 그래서 여가활동이나 취미활동은 먹고 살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직업은 아니겠지만, 예를 들어 제가 변호사 업무를 하면서 강의를 하는 거는 먹고 살려고 계속하는 거죠. 이런 겸업이나 부업은 당연히 직업에 해당하는 거겠죠. 1번 틀렸고요. 자, 2번입니다. 자연인인 변호사의 영리행위 겸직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지방변호사회 허가를 받아 예외적으로만 겸직할 수 있도록 한 변호사법 조항을. 자, 예를 들면은 강성민은 자연인인 변호사죠. 강성민은 자연인인 변호사인데 저는 이제 원칙적으로 겸직이 안 되지만 허락을 받으면 겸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변호사랑 강사를 겸직하고 있거든요. 근데 법무법인은 회사잖아, 회사. 뭐 하는 회사입니까? 말 그대로 변호사 업무를 보는 회사입니다. 법무법인이 직접 강의를 나갈 수는 없잖아. 그래서 법무법인은 겸직이 금지되어 있어요. 강성민 개인 변호사들은 겸직을 할 수가 있지만 법무법인은 말 그대로 변호사 업무를 하기 위해서 만든 법인이기 때문에 다른 업무들을 겸직할 수가 없습니다. 기본권 침해하지 않고요. 합헌 판례고. 자, 3번입니다. 법무사 한 명이 채용할 수 있는 사무원의 수를 5인을 초과하지 못한다고 규정하는 거. 그러니까 법무사는 직원을 5명까지만 고용할 수가 있고 그 이상은 고용할 수 없도록 하는 것들은 합헌입니다. 직업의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 그냥 가볍게 결론만 아시면 될 것 같고. 4번입니다. 게임 결과물의 환전업. 우리 성인용 오락실에서 이제 코인 같은 거를 나중에 다시 돈으로 바꿔주는 걸 금지하고 있는데 이걸 몰래 직업으로 삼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게임 결과물 환전업. 그런 사람들도 먹고 살기 위해서 계속하는 거니까 직업은 맞겠죠. 4번이 옳은 지문이네요. 그래서 오늘 문제 정답은 4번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저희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